당신도 언젠간 바락할 수 있다. 바락퀴즈쇼. 오늘의 게스트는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예수바보 대장, 그렇지만 예수님보다 몸이 좋을 것 같은 남자, 온누리교회 대학 청년부 본부장으로 섬기시는 최성민 목사님 나와주셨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온누리교회 대학 청년본부 예수바보 대장이 되고픈 남자 최성민 목사입니다.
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특별히 오늘 바이블 아카데미를 또 기획하고 갈렙 청년부를 담당하고 계시는 신경훈 목사님께서 응원차 나와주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신경훈입니다. 목사님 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 이번에 2024년도 바이블 아카데미가 돌아왔습니다. 바이블 아카데미가 어떤 프로그램이고 우리 대학 청년들이 왜 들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?
네, 바이블 아카데미는 온누리교회 대학 청년부가 자랑하는 양육 프로그램으로서 매주 수요일 저녁마다 함께 모여
바라 퀴즈쇼 시작합니다! 바이블 아카데미 참 많은 과목들이 있죠. 여기서 문제입니다. 목사님께서 가장 이번 과목 중에 듣기 싫은 과목을 고르세요!
꼭 대답해야 되는 거죠?
어느 하나를 고르기 힘드신 건가요?
네, 그렇죠. 네, 다 듣고 싶어요. 네, 다 듣고 싶습니다. QT Basic 담당 교육자가 누구죠? 네.
이승민 목사님.
아이고, 승민 형님. 네. 네, 승민 형님 죄송합니다. 4번 QT Basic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온누리교회의 양육 양대 산맥 중 하나 QT와 1대1 중에서 QT를 가장 듣기 싫다라고
아니, 그게 아니고 그냥 가장 많이 들었으니까.
답변해 주셨습니다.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. 다음 중 목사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를 고르시오!
네, 공동체가 많은 대학로 이름으로 대답하겠습니다. 2번 대학로 이름.
목사님께서는 2번 대학로 이름을 선택해 주셨습니다. 더 좋아하는 공간이 대학로 이름. 여의도에 계시는 W 공동체 지체분들께 사죄의 말씀 대신하여 전해드립니다.
아니, 그게 아니라
보너스 퀴즈. 지금까지 문제는 살짝 짓궂었던 것 같습니다. 이번 문제는 대답만 하셔도 이번 바이블 아카데미 간식 예산이 100만 원 올라가게 됩니다.
대답만 하면?
대답만 하면요.
마지막 문제입니다. 온누리교회 대학 청년부의 부흥을 이끈 1등 공신을 고르시오!
다음 중 고르시면 되겠습니다.
고민하실 거 없이 객관적인 사실을 골라주시면 됩니다.
네가 해봐. 객관적이겠냐? 네. 1번 하겠습니다.
정답으로 1번을 말씀해 주셨습니다. 혹시 더 바꾸실 생각 있으십니까?
없습니다. 네. 1번.
정답은 5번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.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. 어떤 사람이 부흥을 이끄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바이블 아카데미는 항상 즐거움이 있다. 오늘의 바락 퀴즈쇼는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학기도 바이블 아카데미를 통해서 함께 은혜와 기쁨을 누리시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